로마서 12장은 큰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므로라고 시작을 하면서 말씀을 이어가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는 어땠습니까? 땅을 무대로 기거나 남을 밟고 올라설 줄만 알았던 꿈틀이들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변화를 받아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주와 함께 죽고 주와 함께 살아서 고치를 뚫고 날개를 가진 나비로 세상에 다시 나왔습니다. 교회 안으로는 날개를 가지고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요, 사랑과 섬김으로 서로를 필요로 하는 섬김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교회 밖으로는 우리의 무대는 더 이상 땅에 국한되어 있지 않게 되었죠. 우리의 주 무대는 창공에서 땅으로 이어지며 하나님이 우리를 굽어 살피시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땅 위에 영혼들을 바라보고 꽃들에게 희망을 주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습니다. 화목케 하는 직책을 가진 권세 있는 아들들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자아상을 가지고 우리들 각자에게 주신 그 은사들을 지혜롭게 사용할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대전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교회는 조직화된 특징을 가질 수는 있지만 교회는 단순히 어떤 목적을 가지고 세워진 조직은 아닙니다. 교회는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명령을 받고 심장 되신 성령으로 혈액을 공급받아 기동하고 생활하는 몸인 것입니다. 교회 안에는 약동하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신비로운 교류가 있습니다. 우리는 단체나 동아리와 같은 팀이 아닙니다. 우리는 바로 몸입니다. 오늘은 팀이 아닌 몸으로서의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프로젝트 팀이 아닙니다. 우리는 생체 활동을 하는 몸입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팀워크가 아니라 생체 활동을 하는 몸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로마서 12장 4절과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는 조직체가 아니라 유기적인 연합체입니다. 우리는 조직이 아니라 몸입니다. 우리는 영업이익이 동인이 된 그런 팀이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께 생명을 의지하는 몸입니다. 우리 로마서 12장 말씀을 표시해 두시고 고린도전서 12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바로 뒤에 있거든요. 279페이지 고린도전서 12장 25절 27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5절에서 27절까지 로마서 바로 뒤에 있습니다. 279페이지. 네, 25절부터 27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우리는 한 몸의 지체로서 이곳에서 생체 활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팀워크를 위해서, 협업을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생명이 되는 지체이기에 서로가 서로를 필요로 하는 한 몸이기에 이 자리에 있는 것이죠. 그러면 현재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팀입니까? 몸입니까? 팀워크의 동기는 무엇입니까? 역설적이게도 개인의 성취입니다. 팀워크로 개인의 성취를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협업이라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죠. 또한 현대사회에서 팀워크를 강조하는 그 이유는 그것이 성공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기 때문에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자아 실현을 위해서 팀워크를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몸은 다릅니다. 몸은 생명입니다. 몸은 단순한 기능으로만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 몸에는 기능이 있을 뿐만 아니라 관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몸을 움직이는 것은 조작이 아니라 생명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성도는 그 지체입니다. 교회는 몸이므로 지체마다 서로 끊어질 수 없는 유기적인 생명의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조직체로 굳어지면 안 됩니다. 간염으로 인해서 간경화가 일어나듯 해서는 안 됩니다. 코로나로 인해 폐가 섬유화되어서 호흡이 안 되는 그런 상태처럼 그렇게 되어서도 안 된다는 것이죠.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우리는 머리 대신 그리스도의 명령을 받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심장이신 성령님의 도움으로 혈액을 공급받는 그리스도의 몸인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생명이며 함께 주님을 즐거워함으로 영광을 돌리는 주님의 몸인 것입니다. 사랑은 없어도 목적만 이루면 되는, 사랑은 없어도 목적만 같으면 되는 그런 팀으로 우리는 머물러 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전락되지 않기도 바랍니다. 우리는 일만 잘하는 그런 팀이 되면 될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한 마음과 한 뜻으로 그리고 사랑으로 연합한 몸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팀을 이루어 프로젝트를 완성하는 기능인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명령을 받아 생체 활동을 하는 몸의 지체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을 진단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은사만을 사용하면 팀이지만 그 은사에 사랑을 더하면 몸이 됩니다.
은사는 있는데 사랑이 없다면 우리는 일개의 팀으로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다르지만 동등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릅니다. 외모, 성격, 은사가 모두 다릅니다. 그러나 우리의 가치는 동등합니다. 우리 다시 로마서로 돌아와서요. 12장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2장 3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지혜롭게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것은 거만하지 말고 정확하게 생각하라는 뜻입니다. 즉 겸손한 모습으로 과대평가하거나 과소평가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생각하라는 것이죠. 먼저 우리는 교만의 양극단을 피해야 합니다. 교만은 낮은 자존감의 뿌리에서 비교의식이라는 줄기를 타고 자기 과시와 자기 비하의 싹을 틔웁니다. 나보다 못하다 싶으면 과시하고 나보다 잘한다 싶으면 한없이 쪼그라드는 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자신이 얼마나 교육을 잘 받았는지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자신이 얼마나 많은 것을 이루었는지 또 많은 것을 획득했는지 거기에 관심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심지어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도 거기에 자기 자랑을 더하는 식으로 자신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아는 것과 경험한 것들을 자랑하고 열심을 낸 것과 자신의 말이 맞았다라는 것을 과시하면서 증명하려고 합니다. 어떤 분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공동묘지에는 이 세상에서 없어서는 안 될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다. 자신은 유능한 사람이라고 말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죽어서 묘지로 갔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을 과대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 지나치게 높여서도 안 됩니다. 그런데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지나치게 비하해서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과시하는 것도 교만이지만 자기 자신을 비하하는 것, 멸시하는 것도 역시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족하기는 하지만 하나님께는 소중한 보물로 받아들여진 사람입니다. 몇 년 전에 저희 어머님 댁에 냉장고가 고장이 나서 AS센터에 수리를 의뢰한 적이 있습니다. 전화 상담자는 모델을 조회해 보시더니 오래된 모델이라서 부품 재고가 없어서 수리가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사설 업체에서는 수리가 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기업 브랜드였고 제조품이었고 또 제조사에서는 수리가 불가능하다고 하는데 AS가 안 된다라고 하는데 사설 업체에서는 수리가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답변을 드리니까 이해가 되지 않았고 좀 무책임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좀 불쾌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어쨌든 사설 업체를 검색해서 전화를 해봤습니다. 사설 업체의 기사분하고 통화를 하고 모델명을 알려주었고 고장 증세를 말씀을 드렸는데 수리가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옛날 제품들이 지금 나오는 것들보다 더 잘 만들어졌다고. 이것은 고장났다고 고물이 아니라 보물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유쾌해졌습니다. 그때 고친 냉장고는 그 후로도 몇 년이 지났지만 지금도 쌩쌩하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을 고물덩어리라고 생각하고 비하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고물이 아닙니다. 우리는 무엇일까요? 보물입니다. 다시 한번요. 우리는 무엇일까요? 보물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분량대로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에서 분량은 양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더 많은 믿음을 주고 어떤 사람에게는 그보다 못한 믿음을 주어서 그 믿음의 분량을 가지고 총량을 가지고 생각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분량은 미터나 킬로그램 같은 측량 단위를 의미합니다. 참고로 분량을 뜻하는 헬라어 단어 메트론에서 길이의 단위인 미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측량 단위는 무엇일까요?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는 이 믿음의 복음으로 겸손하게 그리고 가감하지 말고 정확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몸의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 한때 과학자들이 사람의 육체를 화학적으로 분해해서 제품을 만든다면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 계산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이에 따르면 체중 63kg의 성인은 그 체중에서 나오는 몸의 지방으로 7개의 비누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인으로 성냥개비 머리 2200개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설사약 한 봉지에 마그네슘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못 한 개의 분량의 철, 그리고 연필 2000자루의 탄소, 1.8리터짜리 물 20개의 수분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30년 전 화폐 가치로 생각하면은 그때의 가치로 계산을 하면 2만 원 정도 되는 그러한 액수라고 합니다. 30년 전에, 그러니까 1990년대 짜장면 가격을 검색해 보니까 1,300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짜장면 20그릇도 안 되는 그런 값어치밖에 안 된다는 것이죠. 지금 짜장면 가격을 7,000원으로 계산을 하면 한 14만 원 정도가 됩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당신의 가치는 14만 원입니다 라고 하면 동의가 되시겠습니까? 아니죠. 조선시대에는 노비의 호적과 소송을 담당했던 형조 도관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조선 태조에게 상소를 올렸습니다. 상소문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노비 몸값이 만화의 오승포 150필에 지나지 않는데 말은 400에서 500필에 이르니 이는 가축을 중히 여기고 사람을 경히 여기는 것입니다. 당시 노비가 가축보다 대우를 못 받았다라는 얘기죠. 이후 노비의 법정 가격은 5승포 300, 400필이 되었지만 실제로는 말의 10분의 1의 가격에 팔려나갔다고 합니다. 현재 말 한 필의 가격은요, 어떨까요? 제주도에서 고기용 말은 최고 350만 원에서 400만 원이라고 합니다. 승마용 말은 최고 1000만 원까지 거래된다고 합니다. 말의 10분의 1이라고 하면 그러면 35만 원에서 100만 원에 거래가 된다는 셈이죠. 누군가가 당신의 시세는 35만 원에서 100만 원이다 라고 한다면 동의하시겠습니까? 물론 우리는 동의하지 않죠. 조선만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18세기 말부터 19세기 초 카리브해에서는 설탕 1톤이면, 그러니까 1000kg이면 노예 한 명을 살 수 있었다고 합니다. 어제 쿠팡을 보니까 설탕 15kg 한 포대에 25,000원이었습니다. 그럼 설탕 1톤은 167만 원입니다. 누군가가 내가 3만 원 더 얹어서 선심을 써서 170만 원을 줄 테니까 내 노비가 되어라, 노예가 되어라, 너의 자유를 팔라라고 한다면 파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 가치는 얼마입니까? 짜장면 20그릇 가격인 14만 원입니까? 경주용 말 한 필의 가격의 10분의 1인 100만 원입니까? 설탕 1톤의 가격인 167만 원입니까? 모두 아니죠. 우리는 예수님의 핏값으로 사신 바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속전으로 치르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삼으셨습니다. 양자 삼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얼마짜리일까요? 예수님짜리입니다. 예수님짜리. 우리의 가치는 예수님의 보혈의 가치와 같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릅니다. 다르다라는 것은 불평등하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유니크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유일무이한 모습으로 고유하게 창조하셨습니다. 희소성의 원리를 볼 때 우리의 가치는 그 자체로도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양한 우리의 희소한 모습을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보통 어떤 사람을 칭찬할 때 특별하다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성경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이것은 비교의식에서 나온 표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 누구에 비해서 특별하다 이런 의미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특별하다, 스페셜하다 이런 표현 대신에 유일무이하다는 말, 고유하다는 말, 유니크하다는 말로 서로를 칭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를 아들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셨죠. 그렇기 때문에 아들을 대가로 치르신 우리는 사랑받을 만하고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유니크하기 때문에 사랑받고 있으며 또 아들을 대가로 치르셨기 때문에 예수님짜리이기 때문에 또한 사랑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르지만 동등하며 존중합니다. 존귀합니다. 우리 고린도 전서 아까 다시 12장 한번 찾아보실까요? 279페이지 고린도 전서 12장 로마서 뒤에 279페이지 12장 17절부터 25절까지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17절부터입니다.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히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 옆에 있는 분하고 한번 인사 나눌까요? 당신은 유니크하신 분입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눌까요? 당신은 예수님 짜리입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누실까요? 네, 아멘. 셋째로 역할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일을 할 때에 그 일의 적임자나 그 일을 맡아 할 사람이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그 일을 대신할 사람이 있다면 꼭 그 사람이 아니어도 좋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일이 목적이 되고 사람은 수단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해야 할 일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만 동시에 함께 일하는 사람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일이 목적이 아니라 사람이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마틴 부버는 나와 너라는 책을 썼는데요. 우리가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할 때는 나와 너의 인격적인 관계가 되지만 사람을 비인격적으로 대하면 나와 그것의 관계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즉 사람을 사물화해서 물건처럼 대한다라는 것이죠. 사람을 비인격적으로 대하면 사람의 가치를 기껏해야 14만 원짜리의 화학성분, 말보다 못한 100만 원짜리 노비, 설탕 167만 원어치에 그걸로 부릴 수 있는 노예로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의 가치를 월급이나 연봉이나 재산이나 학식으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몸인 교회 안에는 다양한 은사로 각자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몸이 다르다고 해서 우열을 그것으로 가려서는 안 됩니다. 모습이 다르다고 해서 우열을 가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꼭 필요한 존재이기 때문에 또 상호간에 우리는 꼭 서로에게 생명으로 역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체이기 때문에 항상 서로를 존중해야 합니다. 몸의 지체는 기능뿐만 아니라 상호 관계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역할이나 기능만 필요한 것이 아니죠. 서로를 필요로 합니다. 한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다치거나 슬퍼하면 몸 전체가 그 고통을 느낍니다. 질병이 몸을 공격하면 몸 전체가 대응하듯이 한 사람이 아프면 같이 몸살을 앓습니다. 우리는 그 역할을 누군가가 대신할 수 있으면 사람이 바뀌어도 괜찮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그 역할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저는 시력이 좋지 않은데요. 만일 어떤 의료회사에서 매의 시력을 뛰어넘는 인공 안구를 공짜로 제공해 줄 테니까 시원치 않은 지금의 눈알을 빼내고 좋은 성능 좋은 안구로 교체해라, 이렇게 제안을 한다면 저는 당연히 거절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제 몸은 소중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더 좋은 기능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고유한 몸인 나의 안구가 더 소중하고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관계를 한번 몸에 다시 한번 대입해 볼까요? 우리가 한 몸이라면 우리는 다른 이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다른 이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각자의 역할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그 역할을 하는 그 사람을 더욱 필요로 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고린도전서 12장 26절 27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2장 고린도전서 12장 26절 27절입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우리에게는 은사를 사용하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냉담하게 또 거절할 수도 있습니다. 참여할 수도 있고요. 로마서 12장 6절부터는 다양한 은사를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몸의 지체로서 어떻게 그 몸의 기능을 하는지, 상호작용을 하는지 설명을 하는데 영적 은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은사와 복음 전도의 은사, 섬김의 은사, 가르치는 은사, 위로와 권면의 은사, 구제의 은사, 다스리는 은사, 긍휼의 은사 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은사들은 교회라는 몸을 통해서 상호간에 유익하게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제자들 교회라는 몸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자신의 은사를 발견하고 개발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몸은 자라지 않고 살만 찌게 됩니다. 그리고 각종 영적 합병증에 걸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제도 타문화 영혼들을 섬기는 성도님들이 자신의 은사로 한국 요리를 가르치시기도 하고 한국어를 가르쳐드리기도 했습니다. 또 지하철역까지 픽업해 드리면서 타문화 영혼들에게 도움을 드리기도 하고 유대 관계를 돈독히 해왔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이 지역에 있는 나그네인 다문화 가정과 이주 근로자분들을 찾고 초청하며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캄보디아, 베트남, 네팔, 인도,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스리랑카, 이라크, 인도네시아 등 많은 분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분들의 필요를 채워드리면서 복음이 심겨지도록 기도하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 영혼분들의 실질적인 필요와 구원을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계속 모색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러한 일에 다양한 은사를 가진 분들이 한 뜻으로 영혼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서도 여기에 대해 마음이 동하시면 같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디 그뿐일까요? 교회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은사를 가지신 분들은 제자훈련, 사역자훈련, 핵심일주, 생명의 삶, 소교리 문답, 커넥션 스쿨과 같은 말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성도님들이 배고프지 않은 상태로 예배하고 교제할 수 있도록 식사를 준비하십니다. 청결한 상태에서 예배할 수 있도록 바쁜 일정을 쪼개고 나와서 예배당 곳곳을 청소합니다. 추수감사절과 성탄절 같이 은혜를 기념하는 절기에는 그날의 기쁨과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 구석구석을 장식하기도 합니다. 내 피부치처럼 아이들을 사랑하면서 사랑과 기도로 어린이들을 가르치고 섬기고 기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내 문제도 아닌데 내 문제로 여기면서 밤잠을 설쳐가면서까지 목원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동고동락하는 섬김의 리더분들도 계십니다. 비난과 조롱을 받으면서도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거리로 나가 환한 미소로 복음을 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추우나 더우나 동분서주하면서 주차 안내로 섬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연장을 들고 다니면서 닦고 조이고 기름치는 헌신의 손들도 있습니다. 묵묵히 그러나 생명 같은 시간을 헌신하면서 교회와 성도님들의 위급한 상황을 위해서 날마다 중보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예배 환경을 돌보고 예배 흐름을 도우시는 분들과 그 밖에도 성도님들의 편의와 전도를 위해서 또 예배 음향과 시청각 자료 등을 늦은 시간까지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교회의 예산과 각종 살림을 관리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경조사들을 일일이 챙기시는 분들도 있죠. 그리스도의 체온을 전달하기 위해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찾아 나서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목소리로 영광 돌리고 악기로 영광 돌리고 몸으로 영광을 돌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디 그뿐인가요? 지난 추수감사주일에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지만 우리에게는 너무나 다양한 은사를 가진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예배가 너무 풍요로웠죠. Worship, 암송, 밴드, 연극, 합창 등 우리는 다양한 은사를 가지고 다양한 모습으로 자신의 그 지체된 모든 기능과 역량을 동원해서 서로 하나된 모습으로 한 몸으로 주님 앞에 거룩한 산 제사와 같은 축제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리고 또 다가오는 성탄절에도 우리가 이것을 준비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와 한자리에 있지는 않지만 세계 곳곳에서 선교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이 계십니다. 물론 우리들 중에는 목사와 전도사와 선교사와 같은 풀타임 사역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개 경우 각자의 생업을 가졌으나 한 몸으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이해타산에 얽매이지 않고 사랑으로 상호간에 섬기고 하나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모습을 나타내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하나님께 그야말로 영광 돌릴 만한 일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라기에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필요로 하고 서로를 귀하게 대하면서 팀워크를 넘어서 생체 활동과 생명 활동을 하는 그리스도의 온전한 몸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